맞아, 쌈.
오, 어, 오랜만이야, 쌈이.
엄마, 오빠 손 뜯으면.
아!
엄마 물어 뜯어.
왜 그러냐, 정말. 버릇. 이게 애정 결핍증이라니까.
엄마가 사랑 안 줘, 분한.
그니까.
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엄마, 오빠 입 막아. 올려줘.
싫어.
올려줘.
안 돼.
왜?
졸아와. 어, 어디?
저기 찍어. 산 찍어.
지나왔는데?
아니, 산 찍어. 산 나오잖아. 산 찍어, 엄마. 찍고. 아니, 천장 말고 산을 찍으라고. 어.
밖에서 눈 한번 돌려봐. 여기 뭐야?
한옥마을.
여기 뭐?
한옥마을.
전, 전주.
어, 비빔밥.
오.
여긴 카페 없냐?
여기 카 여기 부분은 카페야.
왜? 안녕. 안녕하세요. 형규, 현진이, 현성이 엄마입니다. 부엌으로 김치하고요. 오늘은 현진이가 여기 오자고 해서 왔는데요. 얘가 허리가 안 좋습니다. 안녕. 저도 자리가 불편해요. 떡은 맛있네요.
그래서 여기 그 전에도 약간 뭐 자꾸 사진 찍어.
잘 찍어진다, 야.
오빠, 엄마 봐봐. 안 보면.
야, 현진아, 이거 봐. 구름이 포인트지 않냐?
왜?
얘가 잘 안 돼.
엄마 가까이 와. 나한테.
맞아, 쌈. 어. 저기 보여?
어, 우와, 오랜만이야, 쌈이.
<laughs> 쌈그릇 비어있는 게 개웃겨. 다음에 또 올걸?
또 오지. 북한산 만석정. 북한산 만석정. 제주도에서 여기까지 이 정도 가주세요.
제주도가 워낙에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요.
갑자기 매워.
만석정 정복.